꿀잠 보장. 밤새 뒤척이지 않는 다섯 가지 비법 공개합니다. 일. 스마트폰 잠들기 전엔 굿바이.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최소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은 보지 마세요. 대신 책이나 에이에스엠알 추천합니다. 팁. 스마트폰 대신 따뜻한 차 한 잔 명상 추천. 이. 규칙적인 수면 패턴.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야 생체 리듬이 정상 작동합니다. 주말 늦잠부터 줄여보세요. 팁. 평일과 주말 기상시간 차이 한 시간 이내 유지하세요. 삼. 스트레스 꿀잠의 최대적. 스트레스 많을수록 잠 못 드는 이유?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때문입니다. 자기 전 요가, 아로마 테라피, 따뜻한 목욕 추천합니다. 팁. 십 분 명상 후 취침하면 효과 이백 퍼센트. 사. 운동 꿀잠을 부르는 마법의 주문. 규칙적인 운동이 멜라토닌 분비를 도와줍니다. 단 자기 직전 격렬한 운동은 안됩니다. 취침 세, 네 시간 전 운동이 효과적입니다. 팁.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 유산소나 근력 운동하세요. 오. 따뜻한 우유 한 잔 꿀잠 레시피. 우유에 꿀 한 스푼. 완벽한 수면제입니다. 우유 속 트립토판이 멜라토닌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. 유당 불내증 있으신 분들은 허브티 추천합니다. 팁. 취침 삼십 분 전 따뜻한 우유 한 잔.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면 오늘부터 꿀잠 보장. 지금 바로 따라해보고 효과 봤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